안녕하세요. 오늘은 캔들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그리고 매수 매도 욕구를 자극하는 장대양봉과 장대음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차트 보시다 보면 가끔 이렇게 확실하게 쭉 뻗은 캔들이 나오잖아요. 양봉이면 지금이라도 사야 하나? 음봉이면 지금이라도 던져야 하나? 고민되실 때 많으셨을 거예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이게 진짜 추세의 시작인지 아니면 끝물인지 구분하는 눈입니다. 오늘은 그 기준을 알려드릴게요. 장대양봉은 언제 따라붙어도 되는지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길게 시세가 올라간 양봉, 정말 매수세가 강하다는 의미인데요. 그렇다고 무조건 따라붙었다가는 고점에 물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이게 진짜 시그널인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세 가지 조건들을 꼭 확인하세요. 첫째, 거래량이 터졌는지 확인하세요. 단순히 길게 올라간 양봉이 아니라 거래량까지 크게 동반됐다면 진짜 매수세가 붙은 걸 의미합니다. 거래량 없는 장대양봉은 속임수일 수 있어요. 둘째, 전일 고점을 돌파했는지 보세요. 어제의 고점을 오늘 장대양봉으로 강하게 뚫고 올라갔다면 그건 추세 시작 가능성이 높습니다. 셋째, 캔들 위치가 중요합니다. 지지선 근처에서 만들어진 장대양봉은 바닥에서 올라가는 시작일 수 있고요. 이미 많이 오른 뒤 고점에서 나오는 장대양봉은 막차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장대음봉 보기 전에 장대양봉 정리해드릴게요. 장대양봉은 거래량 플러스 돌파 지지선 인근 조건이 맞으면 따라붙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거래량 없이 고점에서 나오는 장대양봉은 유혹일 가능성이 커요. 그럼 이어서 장대음봉을 보겠습니다. 장대음봉은 꼭 던져야 하는 순간일까요? 쭉 미끄러지는 큰 음봉이 나오면 누구나 놀랄 수밖에 없는데요. 이거 계속 빠지는 거 아니야? 지금이라도 손절해야 하나? 싶으실 겁니다. 하지만 장대음봉도 무조건 던지기보다 판단 기준이 필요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세 가지를 꼭 체크해보세요. 첫째, 하락 전 고점이 어디였는지 보세요. 이미 많이 오른 뒤에 장대음봉이 나온 거라면 세력이 수익 실현하는 구간일 수 있습니다. 둘째, 지지선을 무너뜨렸는지 확인하세요. 장대음봉이 나오면서 중요한 지지선까지 깨버렸다면 그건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하락 전환 신호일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리바운드 매수보다는 방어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셋째, 거래량이 관건입니다. 거래량까지 함께 터졌다면 단순한 눌림이 아니라 심리적으로 손절이 나온 하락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장대음봉이 나왔다고 무조건 던지는 게 아닙니다. 지금 차트처럼 지지선이 무너지면서 플러스 거래량을 동반하고 플러스 고점 이탈까지 이 세 가지가 겹쳐야 하락이 본격화되려는 시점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놀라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장대양봉이든 장대음봉이든 그 자체만 보고 진입하거나 손절하면 오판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봉의 크기가 아니라 그 봉이 어디서 어떤 흐름 속에서 나왔는가입니다. 즉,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봉의 크기보다는 맥락을 보시라는 겁니다. 아래 자리에서 장대양봉이라면 진입을 고려해보세요. 위 자리에서 장대양봉이라면 조심하시거나 차익 실현을 노려보세요. 지지선 위 장대음봉이라면 지켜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지선 아래 장대음봉이라면 손절을 진지하게 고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무리 정리해드릴게요. 장대양봉과 장대음봉은 시장이 방향을 바꾸려 하거나 세력이 본격적으로 움직이려 할 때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더더욱 따라붙는 시점과 회피해야 할 타이밍을 잘 구분하셔야 합니다. 무작정 크니까 따라가자, 크니까 던지자가 아니라 위치, 거래량, 지지선 이 세 가지를 기준으로 판단하시는 습관 오늘부터 꼭 들여보시길 바랍니다. 해외선물 정식 거래소 컬처캐피탈에서는 지금 신규 가입 시 무조건 백 불 지급, 게다가 입금액 삼십 퍼센트 추가 크레딧까지, 초보자도 안심할 수 있는 맞춤 교육까지 제공됩니다. 혼자서 끙끙 앓지 마세요. 컬처캐피탈이 함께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여러분의 성장이 저희의 동기입니다. 우린 매일 성장합니다. 우린 매일 기회를 발견합니다. 오늘도 수익으로 이어지는 한 걸음 함께하세요. 감사합니다.